아니, 머리가 없어. 주민이 괜찮아요? 아저씨, 머리가 없는데? 괜찮은 거 맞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혹시 얼굴 없는, 머리 없는 주민을 알고 계신가요? 뭐 블록머리 주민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얼굴에다가, 주민 얼굴에다가 블록을 낀 주민들이 있었는데요. 이번 괴담, 아 이건 괴담 아닌데, 이번에는요, 네, 주민들의 얼굴 없는 주민을 한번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주민인데요. 이 주민 한번 볼까요? 얼굴이 있네요. 근데 제가 순식간에 얼굴이 없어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자, 여러분, 주민의 얼굴이 없어졌습니다. 아, 여기 뭐 입자가 보이네. 이거 <laughs> 입자 꺼놔야겠다. 아이고, 비디오 설정, 입자 끄고. 자, 여러분, 주민의 머리가 없어졌습니다. 머리뿐만이 아니라 안쪽에 뭐 몸이 없어요. 네, 그냥 옷만 있습니다. 네, 충분히 거래도 되고요. 모든 게 다 되는데 이렇게 없어져 있는 엄청난 주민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laughs> 여러분들 버그입니다. 버그. 자, 이렇게 짠! 괴담인 줄 알고 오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버그입니다. 이렇게 얼굴 없는 주민들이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한다는 놀라운 사실. 투명한 포션을 뿌리면 <laughs> 옷은 있는데 주민이 사라져요. 투명한 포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투명 포션은요, 제가 이렇게 먹으면 투명이라고 뭐 거울처럼 보이지만 투명이라는 버프가 생기면서 제가 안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들고 있는 아이템이나 제가 입고 있는 뭐 갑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네. 자, 근데요, 이게 주민들이 이상하게도 이 투명한 포션을 맞았을 때 안 보인다는 거죠. 옷만 보인다는 거죠. 얼굴이 안 보이고. 자, 이렇게 보면 되게 무서운데, 다른 동물들한테 한번 싸워볼게요. 핫. 네, 아예 안 보여지는 게 정상이죠. 이게 버그 리포트에 있더라고요. 여기. <laughs> 자, 이제 여기는 머리 없는 마을로 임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마인크래프트의 주민들이 모두 머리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엄청 무서운 괴담이네요. <laughs> 이렇게 괴담으로 넘어가야 하나? <laughs> 자, 아무튼 얘도 없앨 수 있고요. 아이고, 머리가 어디 갔어? 네, 다시 해야지. 이거 인트로에 넣어야겠다. 아니, 머리가 없어. 주민이 괜찮아요? 아저씨, 머리가 없는데? 괜찮은 거 맞죠? 자, 아무튼 이 인트로 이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 부분을 보실 거예요. 자, 아무튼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사막마을을 보셨는데 사막마을 주민들이 일반 평지 주민들이랑 옷이 똑같죠? 이것도 버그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소환을 하면 사막마을 주민들이 나오는데 이 주민들도 투명화를 한번 뿌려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모자랑 옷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이 장신구까지 다 있습니다. 우리 그럼 지도 제작자를 안 볼 수는 없겠죠? 지도 제작자 이거 발음이 왜 이리 꼬이냐? 자, 얘는 혹시 눈 이거 안대 보이나?
안대 남아있네? 우와. 그럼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안대가 이렇게 떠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안대가 여기 안에 그려진 게 아니라 겉에 있던 거구나. 자, 지도 제작자랑 사서 한번 볼게요. 에이, 너 임마 일로 와봐. 자, 오, 네, 얘가 쓰고 있는 이 안경, 네, 반안경이라고 하나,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집사 안경 같은 거 이거 있습니다. 왜 이리 도망다녀? 가만히 있으세요 좀. 자, 그리고 사서 모자 있잖아요. 사서 어디 갔어? 사서 어디 갔어? 아까 사서 있었는데. 사서가 사라져서 고생을 사서 하네요. 자, 사서 한번 다시 소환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단 나 얘도 투명화 시켜볼래. 얘도 위에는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뭐 별다를 거 없네요. 사서 보자, 사서. 야, 너 모자 그거 모자지? 오. 야, 안경도 <laughs> 그대로 있어요. 투명한, 약간 투명인간, 옷이 보이는 투명인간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요, 일단 대충 주민들을 봤는데 뭐 다른 월드 주민들도 웬만한 거는 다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좀 특별한 주민들 있겠지만은 웬만한 건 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요, 1, 2서도 될까요? <laughs> 궁금하잖아요. 1, 2서도 될까? 라는 게 갑자기 좀비 주민도 궁금하니까 일단 1, 2서부터 봅시다. 변명자 없어지네요. 네, 변명자 없어지고 약탈자 하잇 없어집니다. 석궁만 보이죠? 석궁 맞나요? 쇠뇌인가요? 네, 아무튼 일리저들은 보이네요. 일리저 어디 한번 보자. 소환사 하잇. 네, 그러네요. 자, 그러면은 좀비 주민 한번 볼게요. 좀비 주민은 불에 안 타게 나무 아래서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잇. 오! 우와! 좀비 주민도 안 보여. 우와! 좀비 주민도 레이어가 별개로 돼 있어서 안 보이나봐요. 자, 너희들도 하잇. 와, 안 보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잇. <laughs> 이게 더 무섭다. 투명 좀비인데 투명이 아니야. 보여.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버그인데요. 사실 제작자가 이런 것까지 의도를 못한, 이런 것까지 생각을 못한 거겠죠. 아무래도 의도해서 넣었다는 기능보다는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다음 업데이트 때 수정될 것 같은데 지금 최신 업데이트에서는 네, 불에 타는 좀비, 아기 좀비, 허잇. 자, 그리고 일단 수정될 거니까 지금 좀 즐기시고요. 뭐 다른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가 나눠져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통틀어서 그냥 한번 투명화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여러 개들. 웬만하면 안 그러는데 해보고 싶었어. 네, 박쥐 투명되고요. 블레이즈 같은 경우는 입자를 제가 최소로 해서 그런데 블레이즈 같은 경우는 입자를 키우면은요 이렇게 연기는 계속 나옵니다. 네, 연기만 계속 나오고 고양이 당연히 안 되겠죠? 안 보여요. 동굴거미. 동굴거미는요 여러분들 눈이 이렇게 따로 있어서 눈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게 지금 주민들이랑 같은 원리예요. 동굴거미 이 눈도 레이어가 따로 있어서 보이는 거죠. 이건 제가 옛날에 얘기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닭 없고 대구 없고요. 자, 소 아까 봤고 creeper 없습니다.
웬만한 건 다 없을 것 같은데 궁금하잖아요. 예, 제가 궁금해요. Drowned 있을 것 같아요. Drowned 있을 것 같아요. 오, 뭔가 drowned 있을 것 같아요. 돌고래 없습니다. 당나귀 없고요. 없어. 넌 없어. Drowned 궁금합니다. 뭐야? Drowned는 보시다시피 이 겉에랑 안에랑 레이어가 다르거든요. 근데 drowned는 투명화를 맞으면 그냥 투명이 되네요. 이거 신기합니다. 제 생각에는 drowned도 옛날에 그랬는데 좀 수정된 게 아닌가 <laughs> 싶네요. 자, Elder Guardian 보겠습니다. Elder Guardian 그대로, Elder Guardian 그대로. Enderman. Enderman은요, Enderman도 눈이 이렇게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눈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Endermite입니다. Endermite는 안 보이고요. 뭐 소환사 아까 봤고, Ghast 안 보이고, 그리고 이 일리저 배너 같은 경우는 따로 보입니다. 신기하죠? 뭐야? 야, 얘 뭐야? 너 풀렸어? 얘 왜 이리 빨리 풀려요? 몇 초인데? 8분인데 왜 금방 풀렸지? 신기하네요. 방금 같이 뿌렸는데 금방 혼자 지 혼자 금방 풀렸었어요. 이거 이상합니다. 이거 괴담인데 거의 괴담 현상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가디언 없겠고 있을 만한 것만 봅시다. 그러면 일리저 괴수 새로 나온 거니까 궁금하고, 뭐 무시룸 버섯 있는지 궁금하고, 뭐 판다, 뭐 앵무새, 뭐 팬텀도 한번 봅시다. 약탈자 봤고요. 북극곰, 팬텀, 아유 뭐야. 아유 판다, 팬텀, 북극곰 한번 보고, 복어, 토끼는 필요 없고, shulker는 있을 것 같아. 스켈레톤 말도 궁금하니까 볼게요. 슬라임도 한번 볼게요. ghast 소리 시끄러우니까 멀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리저 괴수 짠! 네, 안장이 보일 줄 알았는데 안장이 안 보이네요. 안장은 그냥 이놈의 텍스처인 것 같습니다. 무시롬 버섯 안 보일까요? 버섯이 안 보이네요. <laughs> 버섯 따로 있을 줄 알았어. 판다 안 보이겠지? 그래도 아무래도. 팬텀. 팬텀 눈 보인다. 팬텀도 엔더맨처럼 이렇게 눈이 별개의 레이어가 돼 있어서 눈이 보입니다. 그리고 입자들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되게 신기하네요. 팬텀이 보일 줄은 좀 몰랐네. 상상도 못한 정체. 자, shulker는 이렇게 겉이 없어지고 안에가 보입니다. <laughs> 신기하죠? 이것도 옛날에 보여드린 적 있을 거예요. 스켈레톤 말 안 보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오징어, 뭐 열대어, 거북이 안 보일까? 뭐 등껍질 안 보이나 이런 걸로 한번 볼까요? 주민 변명자, 뭐 마녀 한번 봅시다. 마녀, Wither, 이렇게. 뭐 이 정도만 봅시다. 이 정도만. 자, 열대어 안 되고, 거북, 아, 안 되네. 마녀. 마녀도 안 보이네. 주민이 안 보여서 보일 줄 알았는데. 칼은 보이죠? 늑대, 좀비 안 보이고, 좀비 말 안 보이고, 자, 좀비 pigman 겉만 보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대충 이렇게 봤는데요. 뭐 좀 영상이 길어진 것 같지만 주민들이 이번 업데이트 때 레이어가 별개로 됐는데 수정이 안 돼서, 네, 보시면 네, 투명을 하면 옷이 남는다는 신기한 사실이었습니다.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확실한 건 제작자들만 알겠죠?